차달라. 포장 부르 왼쪽으로 넘어가면 되고, 막으면 예, 면포 바로 넘어오면 되고. 자, 차부터 꺼내줍니다. 차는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비효율적이에요. 겨우 오 점짜리 마밖에 먹질 못합니다. 자, 우리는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면포를 노릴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차장 날아오는 거 오라이 포달라. 진짜는 면포입니다. 아니, 갑자기 면포를 어떻게 먹나요? 먹을 수 있어. 이 친구입니다. 결국에는 나중에 마로 지키게 만들어야 되는데 마가 빠지면 뒤에 있는 차가 잡히기 때문에 사 번 조를 변으로 붙이면서 여기서 뜬금포 말을 죽이면서 수를 내는 거죠. 진짜는 이제 면포 따면서 게임을 끝내겠다. 자, 눈치챘을까? 내려주면서 안심하고 넘어온다면 너무 thank you입니다. 포 달라. 정확하게 면포가 떨어집니다. 이거 지키는 게 딱 한 가지야. 마로 지키는 거. 그러면 차가 날아가. 차를 죽일 수 없잖아. 근데 면포 먹고 마무리 수순. 자, 차장에 누가 봐도 그쪽 날아가면은 마까지 먹어줍니다. 아, 봤어? 그러면 자, 일, 이, 삼, 사 가자. 일, 이, 삼. 이렇게 당깁니다. 그럼 마가 여기로 올라와서 차가 병을 지키러 오는 것까지 보고 마가 미리 배치가 돼서 못 지키게 만들어 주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변칙적으로 상을 뺀다면 잘못 뜨잖아요. 차장하고 나서 강제로 차장하면서 차를 죽이면서 차가 차를 먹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서 외통을 늦출 수 있다고. 안 됩니다. 외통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